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TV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걷기 좋은 거제도에 있는 대금산에 왔습니다. 대금산은 경남 쪽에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봄에 진달래가 아주 유명하죠. 그리고 산이 낮고 경사나 이런 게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찾는 곳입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오신다면 더 좋지 싶습니다. 꼭 봄은 아니어도 시루봉이나 대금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아주 좋거든요. 오늘 코스는 반깨고개를 출발해서 진달래 군락지, 시루봉, 대금산 정상, 다시 진달래 군락지를 지나 반깨고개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반깨고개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약 20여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여기에 주차를 하지 못할 경우 갓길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끝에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학교 갈 때까지 10번도 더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주차장에서 시멘트 길을 따라 약 300m 올라오니까 앞에 바위들이 있죠. 이 뒤쪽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계속 가야 할 방향입니다. 바로 위가 대금산 정상이죠. 큰 조망은 없습니다. 완만한 경사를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금산은 보시다시피 길이 잘 나 있어서 MTB 타시는 분, 그리고 가벼운 복장으로도 많이 올라오시죠. 조그만 집을 지나니까 편백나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편백숲에서 약 50m만 올라오면 앞에 갈림길이 있습니다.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바로 앞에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볼 때 벚꽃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진달래는 아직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여긴 대나무 숲이 있네요. 앞에 트럭 한 대 있죠. 예전에 저기서 칡즙만 팔았는데 오늘 보니까 국화빵도 팔고 있네요.
나는 울타리 해가지고 울타리.
제가 올라온 곳이 율천 있죠. 1.4km 저기서 올라왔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지금 차들이 올라와 있죠. 저기는 임도 따라서 차를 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시루봉을 먼저 간 다음에 대금산으로 가겠습니다. 진달래 군락지에서 200m 오니까 시루봉으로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 나중에 시루봉 갔다가 돌아온 다음에 뒤에 보시면 대금산 0.3 되어 있거든요. 이쪽으로 해서 갈 예정입니다. 앞번 망산에 이어 오늘 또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대금산은 등산로 상태는 일반 분들도 갈 수 있게 잘 다듬어져 있고요. 경사가 어떠냐 이런 거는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갔다 올 수 있는 산입니다. 시루봉 가는 길도 푹신푹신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시루봉 가는 길 다시 편백숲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루봉 올라가는 길, 여기는 경사가 좀 있습니다. 시루봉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시루봉은 돌무더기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누가 적어놨네요. 359m. 잘 적었는데요. 시루봉에서 바라보는 경치입니다. 시루봉에서 바라본 거가대교입니다. 쭉 이어지다가 중간에 다리가 사라졌죠. 저기서부터 이제 바다 속으로 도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뒤에 솟은 것은 가덕도 연대봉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시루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저기 앞에는 벤치가 있어서 또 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시루봉 정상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대금산까지 1.1km네요. 임도 0.6은 마을로 바로 빠지죠. 시루봉 쪽에 있는 진달래입니다. 많이 졌네요. 올해는 이걸로 끝인 것 같습니다.
남쪽의 진달래가 지기 시작하면 비슬산에 있는 진달래가 피기 시작하겠죠. 다시 갈림길에 왔고요. 대금산 0.3km 계속 가겠습니다. 대금산 가는 길은 완만하며 푹신푹신합니다. 걷기 너무 좋습니다. 대금산 약 150m 남은 지점 또 조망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식사하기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시루봉에서 보는 조망보다 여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도 대금산 정상 부근에는 진달래가 아주 많이 피어 있습니다. 또한 대금산 정상 바로 앞에는 정자가 있습니다. 정자에서 바라본 경치입니다. 대금산 정상입니다. 437.5m네요. 대금산 정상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금산 안내판 있죠. 안내판 옆에 벤치가 있거든요. 뭐 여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오죠. 쭉 경치를 보면은 역시 거가대교가 보이고 있고요. 오늘 대금산 최고의 조망터입니다. 또 반대편은 또 이렇게 앞에 쭉 펼쳐져 있습니다. 대금산 정상 바로 앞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군락지까지 300m네요.
대박. 역시 거제도는 달라요. 혹시 회사 다니시는가요? 네. 회사에서 이쁨 많이 받으시죠?
대금산 정상 앞에 있는 산불 감시 초소고요. 또 여기 앞에 보시면 전망대가 있거든요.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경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날이 더워서 진달래가 조금 일찍 진다고 합니다. 아마 이게 진 거겠죠. 저기 앞에는 벚꽃나무죠. 벚꽃과 진달래의 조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커다란 바위 있죠. 저기서 보는 경치도 굉장히 좋거든요. 또한 저기서 찍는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금산에 오시면 저기서 꼭 찍으시더라고요.
바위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정상 부근에는 진달래가 아직 많이 피어 있습니다. 또 바위 바로 밑에 저기서 또 사진 많이 찍으시죠. 데크 계단을 따라 진달래가 양옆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발했을 때는 아주 좋겠는데요. 진달래가 제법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대금산 정상에서 보는 조망도 좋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진달래 터널을 통과하는 이 모습도 저는 좋더라고요. 꽃이 만발했을 때를 생각한다면 더 좋겠죠. 다시 진달래 군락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올라온 길을 따라서 계속 하산하겠습니다. 대금산은 신라시대 철이 났다고 해서 대금산이란 이름이 지어졌고요. 신라 중기 때에는 비단을 덮어놓은 듯한 산이라고 해서 대금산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올라왔던 길 그대로 내려가면 오늘 산행은 마무리가 됩니다. 대금산에 오게 된 이유는 봄이니까 저도 꽃구경 한번 해보자 싶어서 왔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자기 자녀분과 꽃을 보러 가고 싶은데 자녀분이 걷는 걸 싫어하신대요. 그래서 어디가 좋을까 질문을 하셨는데 그때 딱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이 딱 들고 나서 대금산에 가보자 싶어서 대금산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올해는 안 되고요, 내년에 한번 대금산으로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